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용문정사 정동수입니다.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니까 정말 바쁩니다. 어, 잠잘 시간도 없을 정도로 매일같이 바쁘다 보니까 여러분을 찾아뵙는 게 늦었습니다. 죄송하고요. 오늘은 에, 그림을 갖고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 행복을 비는 그림, 행복해지는 그림을 한번 그려봤어요. 이거는 시계처럼, 어, 시계 바늘처럼 되어 있는데 열두 가지 띠를 의미합니다. 쥐띠서부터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에 열두 가지 띠를 그려놓고요. 시간별로 보면 한 시부터 열두 시간이 되겠죠. 이게 열두 시간이 잘 두루두루 잘 풀려나가라고 그래갖고 이렇게 다시 한번 또 파란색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 이렇게 해보고 해보고 이건 뭡니까? 하늘과 땅과 인간세계, 천지인이죠. 하늘과 땅과 인간세계, 천지인이 모두가 하나가 돼갖고 여러분들이 행복해지라고 했고요. 이거는 시간을 그렸습니다. 한 시부터 열두 시 시계 바늘인데 계속 원만하게 뱅글뱅글 돌아가며 여러분들이 계속 행복해지시라고 그렸고요. 이건 뭡니까? 사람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해와 달이 있죠. 밤낮 없이 이십사 시간을 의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건강, 오래오래 사는 목숨 숫자를 썼고요. 숫자, 그 다음에 복복자, 복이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신령님이 지켜준다는 소리가 되겠죠. 하늘과 땅과 인간, 천지인처럼 중요한 게 목숨도 중요하고 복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 오래오래 살고 건강하게 지겠죠. 여기도 보니까 삼신산이다 이렇게 썼죠. 빨간 산을 갖다 이렇게 세 개를 그려놨는데 이건 삼신산을 그려놓고 삼신산에 목숨 건강하고 오래오래 복을 갖고 행복하게 사시라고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가운데도 어떻습니까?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전부 다 전체적으로 모든 인생살이가 잘 풀려나가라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여기를 보니까 어떻습니까? 에, 갑을병정 무기경신이계 이렇게 해갖고 열두 가지 띠가 전부 다 원만하게 잘 되고요. 여러분들 소원 이루시라고 그래갖고 소원성취하고 에, 하늘과 땅과 모든 세계에 잘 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질병이 낫으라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이거는 어, 지금까지 나간 돈도 다 들어오고 복권이 당첨될 정도로 좋은 운세가 들어오고 하시는 사업 잘 되고 영업 잘 되고 취직이 잘 되라고 해서 이렇게 그려봤어요. 그랬더니 이 그림이 뭐냐 그랬더니 세상 만사가 편안하고 행복해지는 그림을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자기 소원을 비는 게 있죠. 소원을 빌고 싶으면 여기를 찾아보시고 이걸 빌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인간 세상 살아가는 게 별거 있느냐? 뭐 백 년, 천 년 사는 건 아니죠. 그러나 백이십 세 사는 시대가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백이십 년 동안 사시는 동안 건강하고 행복해지라고 했습니다. 이거는 경량주사를 써갖고 한번 그려봤고요. 여기 핑크색 같은 거는 다시 이거는 민화를 그리는 빨간색을 한번 첨부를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파란 색깔, 그 다음에 녹색, 그 다음에 금색.
그 다음에 어, 다양한 색깔을 넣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어요. 그래서 이걸 그렸더니 뭐라고 하느냐면 우리 제자님들이라든가 많은 손님들이 녹색이 들어있어서 너무 좋대요. 이 녹색을 보니까 너무 좋다, 행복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도 넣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약 구십 퍼센트 정도 끝난 거고, 여기다가 다시 한번 반짝반짝하는 금색을 넣어갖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뭡니까? 에, 그림 이름이 천지인이다. 하늘과 땅과 인간 세계에 사는 모든 분들이 행복해지시기를 그리는 그림이다. 그래서 천지인 영부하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고요. 열두 가지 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십이지신을 의미하고요. 갑을병정무기경신인계 십간을 의미하죠. 간지라고 그러죠. 십이, 십간, 십이지 이걸 갖다 원만하게 모든 사람들 행복하시고 해와 달에 모든 조화로운 이 세상의 모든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기를 비는 마음으로 용문정사 정동수가 영부화 그림만 봐도 행복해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고요. 이거는 이제 액자에다 끼든가 하고요. 지금 이제 그 전시회 같은 것도 여기저기서 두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봐서 전시회는 한번 출전할까, 전시회를 해볼까 이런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이 그림을 보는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들은 꼭 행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